염려하지 말라고 그러고, 하여튼, 응? 지금 다 들었는데 왜요? 뭐 생각이 안 나네. <laughs> 길게 얘기를 했는데 분명히.
그래서 뭐 특별하신 말씀은 없었던가요? 뭐 고맙다, 예,
고맙다는 얘기.
뭐 김진숙 지도위원 하신 말씀 중에 뭐 그거 전달해.
그리고
건강원님 뭐 여기 특별하게 뭐 좀
여성영화제 때 사인 받았답니다. 예, 예.
변영주 감독한테. 김 지도위원께서 여성영화제 때 변영주 감독의 사인을 받았답니다.
근데 그게 임순례일 수도 있습니다.
임순례 감독일 수도 있습니다.
아, 나 헷갈리는구나.
많은 사람들이 헷갈려요.
많은 사람들이 헷갈리고 있는 것처럼.
임순례 감독인지 변영주 감독인지.
변영주 감독을 해주세요.
변영주 감독으로 믿지 뭐.
예.
우기자, 우기자.
기자 울었는데 기자 넘기자.
내일 아침이라도 내려오셔가지고 영화 좀 보자고 그랬더니 그건 좀 힘들겠다고.
네? 뭐 괜찮아요.
내일 아침에 정 감독님 영화 상영회가 있거든요.
네. 예.
그래서 같이 내려와서 보자니까 그건 좀 힘들겠다고 말씀하셨어요.
계속 불 깜빡깜빡 하시는데.
신호 보내고.
영수 사람들 간다! 뭐하는 짓이야 이게! 그건데! 어? 사람들 간다!
알겠습니다.
어?
수고하셨습니다.
뭐 때문에.